네, 저그네요. 한 80%짜리 좋은 자리에 저그죠. 좋은 자리에서는 한 방을 제대로 터쳐버릴게요. 업그레이드 잘된 히드라로 한번 가볼게요. 당연히 전제 조건이 상대편이 빠른 정찰을 안 왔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더군다나 투저그 쇼부인지도 봐야 되고. 정찰이 왔네요. 한시가 쇼부일 수도 있는데, 네, spawning pool 우선 올려줍시다. 이거 왜 계속 여기 있어? 1대1 선방이죠? 저글링이 지금쯤 도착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진 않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더 찔 수 있겠고요. 가스부터 올려주고 zealot 2마리, Evolution Chamber 1기, 그리고 hatchery 가스 넣어주고. 잠깐만, zealot이 떠났는디? 떠난 거 맞나? 아래쪽에서 살펴보는 게 나을 것 같죠? 무난하게 방업부터 찍어주고요. 네, zealot 갔어요. 포톤 잘 지어 놓으셨네. 백업을 갔군요. 아주 올바른 선택을 했고 공업 찍었습니다.
나름 업그레이드가 빠른 편이고요. 이 zealot들이 무섭긴 한데 지금 울림이 안에 박혀있네요. 원래 나와 있었는데 저쪽에 방어 타이밍도 재야 되겠는데 일단은 발업이랑 lair 올려주었고 안으로 들어갔네요. 자, 공방 2업인 상태를 한번 노려볼지 본진을 공격 타임으로 잡아야 될지는 잠잠히 지켜보다가 결정을 하죠. 무난하게 hatchery 늘려가면서 nest도 이쪽에 올려주고 방일업은 끝났어요. 히드라 적당히 뽑아주고요. 가스 2기만 더 추가 건설. 01업 끝. 1, 2업 상태죠. 자원이 남아돌 때는 일꾼을 빼내어서 hatchery 짓는 게 좋아요. 혹시 모를 견제가 있으면 대비해주고 하이브도 올려주고. <clears throat> 너무 조용한데 먼저 쳐야 되나? 선 업그레이드 히드라랑 지켜보다가 싸우고 싶었는데 잠잠하니까는 2업 타이밍을 기다릴게요. 센터 쪽에 좀 빼놔주고 럴커랑 어딜 먼저 칠지 간 좀 보고. 상대도 2업이 되었네요. 아, 1, 1업. 여기가 나오죠? 1업짜리가. 저는 곧 있으면 2업인데 이렇게 하얀색으로 결정했고요. 센터에서 2대1로 싸워볼게요. 아, 울림들도 나오네요. 그냥 밀려버리죠. 이들 상태가 레벨이 달라서 주황색 병력도 잘라버리고 바로 3-3업. 싸움 자체가 안 돼요. 2업이에요. 저는 Defiler 마운드 재미삼 하나 올려주고, 이게 노란색님 병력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엄청 세죠. 3-3업을 시작했으니까 더 세질 거고, 이 병력은 지금 폴토가 병력이 조금 없기 때문에 입구를 밀어줄게요. 하이템플러도 없나? 가볍게 포토부터. 업그레이드 폴토가 되게 잘했네요. 02업은 돼있네. 높죠. 이 병력도 맞아. 이쪽 저그 1, 1업 절반쯤 됐나? <clears throat> 포토 점사를 해놓을게요. 헬프가 오고 있고요. 완강하게 밀어붙입시다. 디파일러도 솔직히 쓸 필요 없고, 곧 있으면 3-3업인, 아, 여기 노란색 때문에 몇 개 헷갈리네.
이젠 주황색 335 히드라가 갑니다. 럴커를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그쵸? 2업이 됐네요. 다들 업그레이드 잘해주네. 335업이 완성이 됐어요. 오, 나이스. 에그에다가 잘 싸줬네요. 335, 335 히드라 세죠. 장전 좀 해주고. 뭐야 저건. 지지요.